인류에게 가장 큰 충격을 줬던 거, 영의 발견. 기원 전후에 있었던 영의 발견. 영의 발견. 야, 영은 진짜 어떻게 생각을 해냈는지 모르겠어. 우리는 이해하고 있으니까 영을 쉽게 생각하지, 자기 값은 없는데 다른 것과 붙었을 때 작용값만 존재해. 영이. 그러니까 자기 것만 있을 때는 영이 100개가 있어도 0이야. 그런데 숫자하고 붙기만 하면 이게 쭉쭉쭉쭉 늘어나죠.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공사상이거든요. 공사상 나올 때 0이 나오는 거예요. 같이 나오는 겁니다. 패키지로. 그래서 공에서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실체는 없고 작용만 있다. 이게 영도 딱 그런 거예요. 자기 실체는 없어. 그래서 진짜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 굉장히 추상적 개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해하고 있으니까 그건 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그냥 인류가 영을 발견해내기 위해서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진짜 몇천 년 동안 머리 굴려도 영 생각해낼 수가 없다니까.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 만든 거, 이거는 게임도 안 돼요. 영 개념을 생각해내는 게 훨씬 어려운 개념입니다. 여러분, 불의 발견 이런 거 비교도 안 돼요. 불은 자연적으로도 있으니까 뭐 낙뢰에 의해서 불이 발생할 수도 있고, 나무들이 비벼져 가지고 그 자연 발화에 의한 산불 같은 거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나뭇가지들이 서로 비벼 가지고 지들이 불내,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불의 발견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우리가 불을 잘 못 피워서 그런 거지, 저거 하면 돼. 이렇게 채집해다가 안 꺼지게 잘 쓰면 버티면 돼. 공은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